엘름 그린 and 드라그넷, 이전에 연인이었던 두 남자의 남자 아님 다른 시각 즐기고 한 끼 저녁 해결 위해 르프리크 용산점으로 발길 옮겨봅니다. 오픈 당시 사천만 원이라는 사업자금으로 성수동 팔 평 떡볶이집 자리에서 그 시작을 알린 르프리크. 이제는 어엿해져 여러 분점 거느리고 있다니 병아리에서 장닭으로의 변모가 기특합니다. 다이닝 분위기에서 즐기는 햄버거 맛 Eat.T에게 만족감 줄지 주문을 외칠 시간입니다. Eat.T 오늘 메뉴 Signature 만 이천팔백 원, Special 만 삼천팔백 원, 맥 앤 치즈 팔천삼백 원, 크렘브륄레 오천오백 원, 바닐라 쉐이크 칠천오백 원, Draft Beer 칠천오백 원 끝. 아이피에이 생맥주 한 잔으로 그간의 갈증 날리고 의외로 햄버거와 단짝인 딸기맛 베이스의 밀크쉐이크도 주문해 햄버거 즐길 준비 만반입니다. 깐풍버거. 르프리크에서는 시즌 에피소드라 부르며 이 개월에 한 번씩 special 버거, special small plate, special 디저트를 변경한다고 합니다. Special 버거는 여러 나라의 대표 음식을 햄버거라는 틀에 가둔 요리인데 이날의 special 버거는 중식 깐풍기, 중국 요리에 매콤한 내음 피어오르고 거기에 고추마요, 대파피클, 파채 샐러드, 캐슈넛, 참기름을 더해 깐풍기라는 요리를 영리하게 햄버거로 잘 풀어냈습니다. 내슈빌 핫치킨버거, 이곳의 signature인 내슈빌 핫치킨버거. 미국 테네시주에 위치한 내슈빌 지역 음식이 바로 cayenne pepper 양념한 매운 치킨이며 빵 사이 끼워 먹는 문화가 존재해 거기서 파생된 버거 되시겠습니다. 맥 앤 치즈, 일반적인 햄버거집이라는 타이틀보다는 햄버거 다이닝으로 인식되고픈 마음에 생기게 된 small plate라는 카테고리. 참신한 발상에 가격도 한 접시당 만 원이 넘지 않아 여러 맛보고 싶게 만들지만 이날은 basic하게 mac and cheese를 주문해봅니다. 크렘브륄레, 재스민향 가득 품은 커스타드를 채우고 토치로 설탕막 만들어 나온 디저트. 이쯤이면 웬만한 비스트로 빰이 세대. 이제 잡설은 이쯤에서 그치고 받아든 음식 즐길 시간입니다.